작년에 이제 진공 블렌더를 킥보소닉을 판매하고 했을 때부터 올해 칠월 달까지는 그 이렇다 할 경쟁사가 없었어요.
네. 네.
근데 칠월 말쯤부터 해서 필립스에서 저희보다 성능이 더 좋은 믹서기를 들고 나왔고 가격도 저희 거보다 더 저렴해요.
네. 네.
그래서 지금 판매량이 많이 떨어졌거든요.
네.
그래서 지금 이게 어떻게 해야 되는지가 궁금하고.
비즈니스 하는 게 어렵죠. 중소기업이 뭔가를 만들어내면은 시장이 만들어진다라는 게 확인이 되면은 대기업이 또 얼른 들어오죠. 대기업은 두 가지가 더 있죠. 첫째는 브랜드가 있고, 둘째는 돈이 더 많죠. 그러니까 브랜드를 갖다 붙이고 어, 더 많은 돈을 집어넣어서 프로모션을 하든가 가격을 깎든가 뭐 이런저런 기능을 더 넣든가, 그러면 이제 중소기업이 어려워져요. 쿠쿠 같은 게 생각이 나는 거예요. 쿠쿠가 원래 중소기업으로 시작했던 회사거든요. 근데 쿠쿠가 말하는 밥솥으로 성장을 했어요. 그래서 취사가 완료되었습니다. 삐 이러니까 아줌마들이 야, 밥솥이 말을 하는구나. 이게 된 거고, 계속해서 기능 보완했어요. 두 번째는 아이에이치라는 밥솥을 만들었어요. 아이에이치. 아이에이치가 일본의 내셔널이라고 하는 회사에서 만든 압력 밥솥인데 그것보다 더 기능이 높은 아이에이치 밥솥을 만드는 거고요. 그것 이후에도 끊임없이 내구성, 편의성, 그 다음에 고객 경험 관리 이런 데서 엄청나게 많은 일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경쟁자가 나오면 또 개선시키는 거, 나오면 개선시키는 거, 나오면 개선시키는 거, 이렇게 되는 게 되죠. 그래서 지금 뭐 밥솥 시장은 대기업이 아예 없어졌고 일본 시장보다 더 좋은 밥솥이 된 거예요. 지금 일본에 가면 일본에 가면 밥솥 많이 있어요. 근데 예전에는 제가 직장 초년될 때만 해도 아주머니들이 일본 갔다 오면 코끼리 밥솥 다 주지루시 사왔는데, 지금은 코끼리 밥솥 줘도 그냥 쿠쿠나 이런 거 쓰지 일본 거 오히려 안 써요. 그럼 그건 뭐냐? 쿠쿠 입장에서는 수많은 경쟁 관계가 생겨서 괴로웠지만 그 괴로움을 뚫고 지나가니까 이제는 일본 아줌마들이 와서 쿠쿠 밥솥을 사간다니까?
그래서 밥솥으로 성공한 쿠쿠가 이제 밥솥만 하는 게 아니라 정수기도 하고 또 기타 소형 가전도 다 만들고 또 렌탈 비즈니스도 하고, 그래서 쿠쿠 밥솥이 이제는 몇 조 기업이, 몇 조 기업이. 응? 그러니까 만약에 쿠쿠가 그런 과정 전체 진행해오면서 경쟁자가 나오면서 야, 못해먹겠다, 힘들다, 그만두자, 그랬으면 없어졌겠죠. 이 사실을 인정해야지 돼요. 그러면 뭘 해야 되느냐? 두 가지 차원에서 unique good point를 만들어야 돼. 첫째는 필립스가 따라오지 못할 unique good point는 뭘까? 를 생각을 해야 돼요. 가격 측면에서는 unique good point가 있으면 가격 탄력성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어요. 네? 아까 여기서 질문했을 때 kingpin에 대한 이야기를 했죠? 지금 이승광 대표의 터보소닉의 kingpin은 뭐냐면은 필립스가 따라오지 못할 만한 기능적 차별점은 뭘까를 생각을 해야 돼요. 그러면 대기업의 일반적인 절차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대기업 출신이니까 대기업에서 제품 개발되어지는 절차를 비교적 잘 알아요. 필립스는 물건을 만들 때 글로벌로 만듭니다. 글로벌로. 한국 시장 하나만 놓고 물건을 만들질 않아요. 그래서 한번 만들면은 수십만 개를 만들어내요. 그러니까 마치 자동차처럼 소나타 한번 만들었다 몇 년 계속 만들어야 되는 거야. 바꿀 수가 없어요. 공장 라인을 바꿀 수가 없어요. 그렇지만 승광 대표는 작은 회사죠. 그러니까 소비자들의 욕구에 따라서 제품 라인을 그때그때 바꿀 수가 있겠죠. 저쪽은 저가에 대량으로 끌어내는 거고, 승광 대표는 작고 customize해서 그때그때 상황에 맞춰서 물건을 제공해 줄 수가 있겠죠. 승부처는 어디가 되겠어요? 작고 customize 되고 그때그때 욕구를 충족시켜 줄 수 있는 내용으로 빨리빨리 옮겨가는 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그럼 그게 뭐냐? 뭐 그것까지는 내가 뭐 저 블렌더를 안 쓰는 입장에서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큰 트렌드를 몇 가지 말씀드릴게요. 첫째는 mass customization이라는 주제를 생각해 봐야지 돼요. Mass customization. Mass customization이라는 거는 생산은 대량으로 하더라도 전달되어지는 순간에는 customize가 일어나야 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제 수업에서 서브웨이 얘기도 하고 모두 피자 이런 얘기도 했었죠. 그리고 Bulgarian shoes도 얘기했었고 뉴욕 bicycle 얘기도 했었어요. 다, 다 뭐냐면은 그냥 다 알아듣기 쉽게 서브웨이 얘기를 할게요. 서브웨이는 빵을 만들어내고 그 안에 패티를 만들어내고 베이컨을 만들어내고 뭐 샐러드를 만들어내고 소스를 만들어내. 그건 다 뭐 하는 거죠? 다 대량 생산하는 거죠. 대량 생산해서 rack에 갖춰놓고 있다가 그 사람이 저는 빵은 얘로 해주시고요, 베이컨은 얘로 해주시고요, 토마토는 얘로 해주시고요, 치즈는 얘로 해주시고요, 소스는 얘로 해주시고요, 패티는 넣고요 말고요, 이런 걸 조절해서 하잖아요. 그러니까 생산은 대량으로 하지만 선택하는 순간에 여러 가지를 자기 마음의 조합을 통해서 만들어낼 수 있게 되겠죠. 앞으로는 이런 방식이 대기업과 경쟁하는 중소기업의 경쟁 방식이 될 거예요. 왜냐? 대기업은 이것을 절대 할 수가 없어. 이유는 뭐예요? 그렇게 하다가 제품 라인이 너무 복잡해서 못하는 거예요. Close to the customer. 고객의 욕구에 조금 더 다가야지. 더, 조금 더 다가가야 돼요. 나는 진공이 세 시간 갔으면 원하는 사람이 있는 거고, 어떤 사람은 청소하기 편한 게 있는 게 좋을 거고, 어떤 사람은 두 개짜리 있으면 좋은 거고, 어, 어떤 사람은 작은 게 있으면 좋은 거고, 다 욕망이 다를 거 아니에요. 그 내용을 맞춰서 조합해서 전달해주면 그게 짱입니다. 이런 uniqueness를 만들어 놓으면 가격 저항으로부터 자유로워지죠. 그럼 물어볼 거예요. 아니 왜 필립스보다 비싼가요? 당신이 원하는 대로 해줬잖아요. 대량 생산되어진 것은 싸요. 그렇지만 customize, 당신을 당신의 욕구에 맞추어서 우리가 했다라고 하는 것은 가격이 비쌀 수밖에 없는 거예요. 네? 그래서 예를 들면은 내가 지금 mass customization 얘기를 해줬는데 이런 것을 염두에 두시고 그게 경쟁으로부터 벗어나는 길이에요. 여기 경리단길 이태원 하얏트 호텔 옆으로 쭉 가잖아요. 그러면 거기에 가면은 디자이너 샵들이 많아요. 여성 옷들 중에서 디자이너 이렇게 유명하신 디자이너들이 옷을 합니다. 제가 거기 아시는 분 부인이 거기 그 사장님이세요. 거기 초대돼서 한번 가봤습니다. 보통 여성 옷이에요. 내가 볼 때는 뭐 보통 우리 집사람이 입는 옷이랑 뭐 별반 차이도 없는 것 같은데 가격은 한 삼십 배 비싸더라고. 대박 비싸요. 근데도 줄을 서 있어. 예약이 다 돼 있어요. 언제 언제 누가 오시고 언제 언제 누가 오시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패션 회사에서 구로동에서 대량으로 찍어내는 패션 회사로 갈 건지, 아니면 이태원 하얏트 옆에 있는 그런 디자이너 샵 하우스로 갈 건지, 아니면 중간에 하이브리드 적당하게 섞어서 갈 건지를 판단해야 돼요. 그러면 이승광 대표님은 그야말로 지금 나이도 젊어요. 이십 대예요. 이십 대 젊은 친구가 저런 걸 한다고. 이 젊은 사장님이 하시는 거잖아요. 그러면 대량 생산 모드를 추종을 해야겠어? 이런 디자이너 샵을 추종을 해야겠어? 당연히 이쪽을 염두에 두고 있어야 되죠. 만약에 그 이승광 대표가 하시는 터보소닉이 더 유명해지면 유명해질수록 그때는 필립스만 들어올 것 같아? 엘지도 같이 들어올 것 같아? 엘지도 같이 들어온다고. 그래서 경쟁이 벌어지는 것은 당연한 거야. 그거를 마치 예상하지 못했다는 듯이 생각을 하면은 그거는 잘못된 생각인 거예요. 경쟁자가 온다라는 거는 좋은 시그널인 거고, 대기업이 하지 못하는 고객의 욕망을 직접적으로 수용하는 그런 서비스로 들어가야 될 겁니다. 제 수업 내용도 봐볼게요. 교육업계로 치면은 중간계는 아주 작은 회사입니다. 삼성 에스디에스 이런 데 교육회사가 있어요. 세리씨이오 이런 거 있어요. 뭐 유니타스, 야나두, 뭐 엑스퍼트 이런 데는 했다 그러면 뭐 몇백억, 뭐 많은 데는 유니타스 같은 경우는 사천삼백억 뭐 이런 회사들이고, 에스디, 삼성 에스디에스는 뭐 삼성그룹 전체 하는 회사고 뭐 천억, 뭐 천오백억, 이천억 이렇게 하는 회사들이죠. 그런 데서는 이렇게 애프터 서비스처럼 번개 미팅을 할 것 같아요? 못 할 것 같아요? 못하지. 그럼 이런 거는 대기업들은, 교육 큰 회사들은 절대 못하지. 그러면 직접적으로 자문이나 카운셀링 받고 싶은 분들은 글로 가겠어요? 일로 오겠어요? 일로 오는 거지. 그래서 중간계에서는 제가 해드리는 이 코멘트가 unique good content가 되는 거고, 이런 번개 코칭 같은 경우도 unique good point가 되는 거고, 또 온라인으로 해서 보여드리는 것도 unique good point가 되는 거고, 끊임없이 내 서비스가 경쟁자에 비해서 어떻게 비교 우위 컨텐츠를 만들어낼 수 있는가를 염두에 둬야겠죠. 오케이? 그렇게 해서 더 살펴보세요. 근데 핵심은 어, 고객이 무엇을 원하는가를 알아내는 것으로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면 고객이 뭘 원하는지 어떻게 알아요? 물어봐야지. 예? 가서 물어보는 게 상책인 거예요. 끊임없이 얘기하십시오. 그러시면 더 좋을 겁니다. 질문 주세요.
의사 선생님, 큰일 났습니다. 뭔가? 사업장이 숨을 쉬지 않습니다. 뭐라고? 선생님, 적자가 멈추지 않습니다. 매출 경색이야. 매출이 막혀 돈이 돌지 않아. 적자가 쌓이면 죽을 수도 있어. 그럴 수가! 그럼 전 어떻게 해야 살아날 수 있죠? 중간계캠퍼스. 중간계캠퍼스. 중간계캠퍼스.